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날 찾았나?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나 아담 아툼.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슈작 먹누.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이 불신자들을! 형제들이여, 첫 번째 자손을 직접 공격해라.
엘라딘 라자가. 저 광자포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하지만 공허의 갑옷으로 우리를 덮으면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야. 이쪽으로는 더 갈 수가 없다. 불멸자군. 그림자 타격 한 번이면 제거할 수 있을 터. 짐이 무겁구나.
탈다림이 사원 성벽에 대공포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지원 병력을 보낼 수 있게 대공포를 파괴해 주십시오.
내 소명을 다하라. 난 구원의 길을 찾.
날 찾았나?
잘하셨습니다. 그쪽으로 지원 병력을 보냅니다.
기지를 강화하는 용광로다. 반드시 끝장내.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짐이 무겁구나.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델람의 영 혼종이군. 나의 그림자 타격으로 없애주마, 이 괴물아.
저들을 무한의 심연으로 인도해라.
충정을 저 위에 관측선이 느껴진다. 관측선은 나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니 관측선을 피해 이동해야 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에, 델람의 영광을. 내 소명을 다하리라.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날 찾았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더 들어오게 두어서는 안 된다.
전방에 또 다른 탈다림 대공포가 있는 것 같군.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짐이 무겁구나.
대공포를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지원군을 보내겠습니다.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짐이 무겁구나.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방법을 찾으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수작 몹누. 델람의 영광을.
선택받은 자가 니놈들 다.
충정을
우리의 목숨을 주인님께.
다하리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적을 제거해라. 엘라르딘 라자. 저게 탈다림이 보유한 마지막 대공포일 것이다. 방법을 찾으리라. 시작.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입자포가 파괴됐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마지막 병력을 보냅니다. 명예롭게 싸워라, 형제들이여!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동맹 기지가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망설여선 안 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강력한 힘이 이곳에 흐르고 있다. 마치 이 사원이 공허와 직접 연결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지.
마침내 구석에 몰렸구나, 네라짐. 탈다림이여, 진정한 신께서 저들의 목숨을 원하시노니 그분을 실망시키지 마라. 어둠의 신이 보낸 분노를 마주하너라.
충정을 바치리라. 영광. 라자가 내 소명을 됐다. 탈다림을 아몬의 지휘로부터 단절시켰다. 진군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저와 제 전사들이 사원 안으로 진입해 탈다림과 맞서고 있습니다. 저희 쪽으로 오십시오. 어서!
지금 가고 있네. 벨람의 영광을 충정을 바치리라.
날 찾아.
전투는 의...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이 길은 막혔다. 서둘러 다른 출구를 찾아야 한다. 충정을
너희의 의미 없는 성전은 존재의 고통을 연장시킬 뿐이다. 포기해라. 내가 너희를 해방시켜 주마.
엘라르 방법을 찾으리라. 델람의 영광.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이선 안 돼. 날 찾아라. 신들께 감사를. 이쪽 통로가 열려있다. 탈리스, 거의 다 도착했네. 숨쉬지 않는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델람의 영광을. 명예가
서두르십시오, 제라툴님. 그대의 신호가 이제 감지됩니다.
방법을 찾으리라. 에, 날 찾았나.
시간이 없습니다, 제라툴님. 어서 탈출하십시오. 달달이 제가 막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것이야.
가십시오, 어서. 가서 신과 함께 오늘 일어난 일을 전하십시오.